안녕하세요. 지안쇼의 지안 언니예요. 자, 오늘은요, 대신 한번 누워볼게요. 드디어 세 번째 콘텐츠로 찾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영상 업로드가 너무 늦었어. 우리가 첫 번째 완전 그래비티 판교는 난리가 났었잖아, 조회수가. 근데 오늘도 조회수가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요, 르메르디앙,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듀얼 호텔이라고 하는 프랑스 파리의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온 르메르디앙 5성급 호텔과 저희가 아주 힙한 이 목시 호텔을 같이 한번 룸투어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대신 한번 누워볼게요겠지만 아마 프랑스 파리로 여행 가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만끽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안의 호캉스 너무 기대되신다고요? 빨리 가서 대신 한번 누워볼게요. 따라오세요. 자, 목시의 힙함은 이 4층에서 이어지는 바 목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여기 네온사인 보이시죠? 딱 입장부터가 진짜 그래피티 아트? 또 아트 좋아하잖아. 그런 느낌이고요. 이거는 명동의 그 사람들을 표현한 하나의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네온사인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바 목시에서 이쪽에서 체크인 하셔가지고 내가 알코올을 선택을 할 건지 아니면은 논알코올을 선택을 할 건지 이렇게 체크인 할 때부터 드링크를 주시고요. 그리고 그냥 자유롭게 그냥 앉아서 바 테이블에서 내가 만약에 뭐 칵테일을 원한다, 아니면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바텐더 분하고 대화하면서 약간 이야기 나누면서 즐겁게 그냥 즐기는 공간, 스트레스 푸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라운지로 플라이온, 저는 이제 불멍할 수 있는 공간으로 했었는데 잠깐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리면, 아, 나 이것도 너무 좋았다. 여기 약간 어둡게 나올 수도 있는데 락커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게 술 먹고 나면은 <laughs> 깜빡깜빡 내가 잊어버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딱 보관할 수 있고, 나는 방해받기 싫어, 나는 진짜 솔직히 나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해, 그러면 이렇게 1인석도 있다라는 거. 완전 센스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진짜 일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저처럼 열심히 월간 호캉스를 준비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위한 공간이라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그 다음에 3만 원만 여러분 내시면, 3만 원에 이 언더아워를 다 드실 수가 있어요. 약간 까나페 종류라고 하는데 굉장히 잘 돼 있죠. 그쵸? 잘 돼 있고, 여기에서 하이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죠. 맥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죠. 이런 드링크, 이런 것들, 음료는 제가 요렇게 오, 오 이렇게 해서 <gasps> 바로 이렇게 따라서 이런 무제한으로 즐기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맥주나 뭐 이런 것들은 다 3만 원대로 여러분들 이용 가능하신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힙하다 힙해. 저 이거 처음 봐요. 요거 컵을 이렇게 올려서 꽂아서 이렇게 또, 돌리면 어떻게 맥주가 나와요. 오, 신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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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그래서 내가 딱 먹을 수 있는 맥주 용량만큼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러분 맥주도 무제한으로 즐기실 수 있다고 합니다. 서정의 금액. 요즘 물가에서 한 400, 500원 비싸다. 그러면 이 정도 공간에서 즐길만 하다. 그쵸? 많이 비싸지 않죠? 여기서 그냥 힙하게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좀 이따 음료를 가져와서 즐길 예정이고요. 그리고 음악도 굉장히 힙하고 여기 오실 때는 진짜 놀 준비를 그냥 하고 오시면 되고요. 내가 아트적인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거 되게 유명한 미국의 그런 작품들이거든요. 이거 하나에 진짜 수백만 원, 수십만 원 하는데 이런 작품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돌려라 미션 룰렛에서 이게 또 코크 같은 거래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카드 놀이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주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주로 자리를 딱 잡은, 누가 봐도 여기는 명소다. 여기가 그렇게 주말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테이블도 넉넉하고 불멍을 할 수 있는. 근데 아까 보니까 이 불멍을 이렇게 움직이던데? 안 뜨거워! 와, 대박 신기. 이런 것들이 돼요. <laughs> 와, 너무 잘해. 여기서, 이런 것도 되고요. 마지막 공간 소개 안 드렸네요. 저희가 마음껏 게임을 즐기실 수 있도록 게임 좀 하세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스트리트 파이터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 이런 거 딱 해가지고 철권, 스트리트 파이터. 무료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격투, 무료 플레이. 와, 이렇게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는 거. 게임도 마음껏 즐길 수 있고 드링크도 할 수 있고. 여기는 어디다? 여기는 명동에 있는 바 목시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짜잔, 네온 사인이 막 반짝반짝반짝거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게 뭐지?
Good까지는 읽었는데 굿탕스 이런 느낌인가? 굿탕스 하고 놀라는 건가? 이렇게 <laughs> 아주 약간 힙하고 그리고 약간 신나고 익사이팅한 공간이 바로 목시 호텔의 컨셉입니다. 그래서 아주 영해 영해 너무 영해. 여기는 먹캉스가 아니라 약간 드링캉스, 약간 뭐랄까 비어캉스, 약간 이런 걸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고요. 저희 스태프분들이 저렇게 또 수다를 떨고 있네요. 이렇게 영한 분들이 가는 곳이 어디다? 목시다. 그래서 영화계에는 30대이지만 30대도 영해요.
영화기에는 30대인데.
왜냐면 나는 곧 혼난다. <laughs> 자, 그래서 대신 누워볼게요. 목시룸은 과연 어떤 룸인지 벌써 막 내가 좋아하는 핑크 있고 옐로우 있고 여긴 딱 내 취향이에요. 그 잠시 후에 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목시 호텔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듀얼 호텔이라고 해서 4층에서 한쪽으로 가면 르메르디앙, 그리고 이쪽 목시로 오시게 되면 세상 힙한 공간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니멀리즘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온사인도 네온사인이지만 여기는 공간 자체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인테리어를 잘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호텔 처음 봤거든요. 의자가요, 이렇게 벽에 벽걸이처럼 걸려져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도요, 이렇게 벽걸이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것들만 쏙쏙쏙쏙 공간에서 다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처음에 딱 엘리베이터 타고 내렸을 때는 약간 비비드한 형광색의 핑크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안쪽 룸은요, 약간 따스한 느낌의 이 베이비 파스텔 톤의 옐로우가 살짝 더해진 베이지의 옐로우가 한 방울 들어간 그런 느낌이고, 이 뒤쪽 라인 딱 보시게 되면은 세상에 의자만 있는 게 아니라 테이블도 저렇게 걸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룸이 더블 더블 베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테이블 하나 딱 설치해두고 친구랑 비어 한 잔 정도, 칵테일 한 잔 정도 마시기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부터 제가 계속 마음에 든다라고 했던 요런, 그러니까 미니멀함을 추구하긴 해야 되는데 현대적인 거를 추구하긴 해야 되는데 아날로그의 감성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형광빛으로 된 예쁜, 이거 우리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전화기가 있어요. 이런 거 딱 열어서 안녕하세요, 지안이 있나요? 이렇게 여러분들 통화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꽁트였고요. 막강이 꽁트였고요. 이렇게 더블 베드에서 여러분들 낭만적으로 즐기시면서 맨 마지막은 또 우리가 bedroom 상태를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옐로우 핏이 가능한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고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시크릿한 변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비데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리석, 화이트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욕실 자체 안쪽은요, 화이트 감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넓어 보여요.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는 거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죠. 세상에 이렇게 좋은 룸을 명동의 한 중심이 되어 있는 세상 힙한 목시호텔, 작년 11월에 런칭을 한 목시호텔을 놓치지 마세요.